어, 그 프리미어에서 이 테두리 그 이 영상에 지금 crop을 줬는데, 그 지금 제가 이 음, tutorial을 만드는 것은 어, 이 부분을 잘 모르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어서 제가 이거를 지금 음, tutorial을 만들고 있습니다. crop을 줘서 그 피아이피 같이 피아이피 기능처럼 이렇게 한쪽 한쪽에 영상을 이렇게 띄워서 만드는데 테두리가 이렇게 있으면 좋겠다. 음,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비디오, 어, 아, effect, 비디오 effect, effect에서 perspective, perspective를 여시면 radial shadow가 있습니다. Radial shadow를 해당 그 영, 트랙에 비디오 쓰리 트랙에 영상 클립에 이렇게 음, 가져다 놓습니다. Drag and drop 시키면 처음에 이렇게 음, 그림자처럼 음, radial shadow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그림자처럼 그래서 이 그림자 같은 것이 나오는데 이걸 opacity를 백, 백을 주시고 컬러를 흰색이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, 예, 이렇게. 참고로 음, 저는 에펙으로 이런 작업 많이 하고 음, 베가스로도 이렇게 해본 것 같은데 편집은 주로 이제 베가스 좀 자, 자주 쓰는 편인데 음, 에펙, 아, 저도 프리미어는 처음 해보는 거라 조금 헤맬지도 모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놨는데 사실은 이게 그림자를 어, 밑에 깔아서 그 밑에 깔아서 테두리처럼 보이게 하는 거지, 사실은 이렇게 테두리는 이렇게 아닌데 음, 뭐 효과는 음, 똑같으니까. 자, light source 부분 제가 이렇게 어, 적어놓은 대로 light source 부분을, 부분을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렇게 움직이, 움직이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이렇게. 음. 아니면 이제 직관적으로 이 버튼을 이 여기 보면 이 버튼을 딱 누르게 되면 음, 지금 여기에 이 그 이런 뭐라고 그럴까요? 그 컨트롤러라고, 컨트롤러라고 해야 될까요? 이제 이런 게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를 이렇게 움직이시거나 아니면 light source 부분 똑같습니다. 이렇게 이게 좌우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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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X 좌표로 움직이는 값, 이게 Y 값, 예. 이게 X, Y, 투디니까 쓰리디는 여기에 그 Z, G 값까지 있는데, 자, 이렇게 맞추시면은 테두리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뭐 그리고 음, 음, 자, light source, 뭐 projection, distance 이 부분이 두께, 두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soft는 이렇게 부드럽게 fade된, 음, fade된 것 같은 이렇게 효과를 낼 수 있고, 그 opacity를 처음처럼 이렇게 좀 반투명하게 주면 좀 멋지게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, 자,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저는 뭐 저도 프리미어를 이렇게 자주 잘 쓰는 게 아니라, 음, 그냥 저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보시고 뭐 도움이 되시면 참 뭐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저는 이제 여기에, 어, 그 제가 스크린 캡처한 예, 이런 이 부분에 drop shadow, drop shadow를 줬었습니다. 이렇게. 아, 지금 이렇게 잘 안 보이는데 distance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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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면은 이게 이제 direction 방향, 지금 반투명이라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진하게, 음, 이렇게 주시고 distance를 이렇게 주시고 soften 마찬가지로 위에 그 radial shadow처럼 soften을 주면 부드러운 그림자가 이렇게, 어, 이렇게 생길 겁니다. 이렇게. 네, 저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이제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